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편집하는 캡틴입니다. 오늘은 모바비 정석 다섯 번째 마지막 기초 강의입니다. 지난 시간에 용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이제 그 용어를 토대로 모바비에서 볼수 있는 전체적인 레이아웃에 대한 설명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시간부터는 본격적으로 심화 과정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모바비를 들어왔습니다. 그러면은 제일 먼저 여기 메인 메뉴 창부터 어떤 역할들을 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처음 파일. 파일 같은 경우에는 파일을 불러오거나 프로젝트를 만들고 저장하거나 할수 있는 파일 관리하는 부분에 대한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메뉴 창 편집에 대해서는 지금은 활성화 되어 있지 않은데 예를 들어서 이렇게 영상을 아무거나 하나 불러오게 되면 편집 눌러보시면 이렇게 우리가 작업할 때 사용하는 편집과 단축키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키보드나 마우스로 클릭을 해서 사용할 수도 있지만 이 부분을 활용해서 실행 취소를 들어간다든지 잘라내기를 한다든지 할수 있는 편집에 관련된 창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 재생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미리 봉의 창이 나와 있는 화면과 메인 트랙에 있는 이 클립에 대한 재생을 어떻게 할 건지 설정을 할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설정 창은 언어를 설정하거나 또는 기본 설정에서 모바비에서 할수 있는 환경설정에 대한 부분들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 부분 알아두시면 되고요. 그리고 내보내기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우리가 영상을 다 만들고 출력을 할때 비디오로 내보낼 건지 오디오로 내보낼 건지 아니면 유튜브에 바로 업로드를 할 건지 구글 드라이브를 업로드할 건지 이런 식으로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그 옆에 도움말 같은 경우에는 모바비의 사용 설명서라든지 단축키나 모바비에 대한 정보들 또 문의하는 그런 홈페이지 같은 것들 전체적인 도움을 줄수 있는 그런 창입니다. 이렇게 메인 메뉴 창에 대해서 한 번씩 살펴봤고요. 그 옆에 사이드 메뉴 창에 대해서 살펴보게 되면 제일 위에 있는 부분은 가져오기 창입니다. 내가 작업하려고 하는 영상을 저장하거나 보관해서 사용할 수 있는 창이고요. 그 외에는 이제 모바비에서 제공하고 있는 소리나 음악, 샘플 비디오, 배경, 효과팩 등을 보실 수 있는 창입니다. 그리고 그두 번째는 각종 필터라든지 영상을 꾸며줄 수 있는 효과들을 전부 나열해 둔 창이고요 밑에 있는 세 번째, 트랜지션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트랜지션에 대한 역할을 해주는 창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T 모양 있는 부분은 제목 창이라고 하는데요 여기서는 다양한 텍스트들을 활용할 수 있는 창입니다 그리고 그 밑에 스티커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모바비에서 제공하고 있는 이런 이모지 스티커들을 활용할 수 있는 창입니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장 많이 사용하고 많이 활용하게 될 도구 창입니다. 여기 보시면 비디오 편집이 있고 오디오 편집이 있습니다. 그래서 비디오 편집에는 말 그대로 비디오에 대한 모든 편집 할수 있는 그런 도구들이 있는 거고요. 오디오 편집에는 오디오 기능으로서 활용할 수 있는 기능들이 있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여기 전체 있는 메인 메뉴 창과 사이드 메뉴 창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은 그 밑에 있는 타임라인 보조 창에 대해서 한 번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타임라인 보조창 첫 번째 있는 이 부분은 실행 취소입니다. 방금 한 작업을 취소하거나 할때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취소를 하고 나서 활성화가 되는 화살표 모양은 재실행입니다. 내가 실행 취소한 거를 잘못 취소해서 다시 재실행할 때 사용할 수 있는 거고요. 그 옆에 있는 휴지통은 여기 있는 클립들을 선택해서 삭제할 수 있는 창입니다. 그리고 인디게이터를 이렇게 움직이게 되면 여기 옆에 있는 가위 모양이 활성화가 되는데 이 부분은 영상을 분할할 때 사용할 수 있는 분할 창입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이 부분은 클립을 선택을 하면 이런 식으로 바로 이 자리에서 화면을 90도 회전시킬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그 옆에 네모 모양 되어 있는 것은 크롭 기능입니다. 영상을 이렇게 잘라서 크기를 조절하실 수도 있고요. 마찬가지로 여기서 수평을 조절해서 움직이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옆에 동그라미 모양 같은 경우에는 색상을 조절할 수 있는 겁니다. 모바비에서 제공되고 있는 각종 럿을 넣을 수도 있고요 또는 자동적으로 해주는 프리셋이라든가 수동으로 조절할 수 있는 색보정 기능까지 됩니다 자 그리고 그 옆에 있는 클립 속성 같은 경우에는 타임라인에 클립을 이렇게 불러왔을 때 더블클릭해도 이렇게 속성이 나오지만 이 부분을 클릭을 해도 클립 속성이 나와서 이런 부분들을 적용시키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창은 트랜지션 효과인데 이 트랜지션 효과를 어떻게 건지에 대한 설명인 겁니다 트랜지션 효과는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그 옆에 있는 깃발 모양은 클립에 마커를 작업하기 편하게 기록할 수 있는 그런 창입니다. 자, 그리고 그 옆에 카메라 모양처럼 생긴 것은 이런 식으로 카메라를 활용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 마이크 모양 같은 경우에는 누르게 되면 모바비 자체에서 오디오를 기록할 수 있는 창이 됩니다. 자, 이렇게 타임라인 보조 창까지 설명을 드렸고요. 그다음 여기 미리 보기. 보조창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보기 보조창은 보시면 이 부분이 조금 중요한데 여기 제일 처음에 있는 부분은 이렇게 눌러주게 되면 이 미리 보기 창에 있는 화면 비율을 정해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세로의 화면을 가지고 와서 타임라인에 올려놓게 되면 파일의 종횡비가 일치하지 않다고 나와 있는 겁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여기 있는 비율은 세로 비율인데 미리 보기 모니터 설정을 가로 비율로 해놨죠. 그럴 때는 변경하고 싶으시면 변경을 하시면 되고, 변경을 안 하시려면 변경 안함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내가 이렇게 실수로 변경을 하게 되면, 이제 화면에서는 이 새로운 화면이 메인으로 되게 되는 겁니다. 그럴 때는 이 밑에 있는 비율을 눌러주셔가지고, 이렇게 16대 9를 선택을 해주시면 원래대로 돌아와서 작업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카메라 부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미리 보기 창에 있는 이 화면을 이렇게 눌러서 캡쳐를 해서 저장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여기 옆에 있는 점 3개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클릭을 하게 되면 고해상도 미리보기, 가이드 라인 비활성화, 플레이 고정 해제, 전체 보기 미리화면 이렇게 있습니다. 이 부분은 뭐냐면 지금 모바비에서는 내가 만약에 화질이 높은 영상을 찍을 수도 있기 때문에 원래대로 항상 저화질로 조금 화질이 낮은 상태에서 보여지게 됩니다. 그런데 이때 여기서 고해상도 미리보기를 선택을 하면 이렇게 확인을 눌러주시면 지금 별로 티는 안 나지만 실제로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는 화질이 좀 진하게 해서 보실 수 있는 기능입니다. 다시 돌리시려면 저해상도로 돌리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가이드라인 비활성화 같은 경우에는 영상이나 클립을 이렇게 올렸을 때 여기서 나오는 이런 초록색깔 선 있죠? 이런 부분이 비활성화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비활성화를 누르고 이렇게 움직여 보시면 중앙이나 이런 부분들을 맞추기가 좀 힘들겠죠? 이런 식으로 활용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플레이어 고정 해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에 있는 미리 보기 창을 좀더 크게 이렇게 해제해가지고 무언가 다른 작업을 하던가 하고 이렇게 편하신 대로 두고 사용하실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다시 붙이시려면 고정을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전체 화면 미리 보기 이 부분을 이렇게 클릭을 하게 되면 화면이 전체적으로 볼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활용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오바비에서 활용할 수 있는 레이아웃에 대한 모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럼 이제 다음 시간부터는 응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